일단 해볼게요. 여기다가 터미널에 들어가서 얘도 좀 그걸 바꿀게요. 여기 세팅에 들어가면 여기 기본 shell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얘도 git bash로 바꿔놓을게요. 여기 설치해놨으니까 apply 하면 됩니다. 여기 뭐였냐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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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래 화살표 버튼 눌러서 settings에 들어가면 얘가 처음에는 PowerShell로 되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얘를 git bash로 바꿔놓을게요. 이렇게 하고 apply 눌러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네, 그렇게 하면 얘 껐다가 새로 하나 만들면 git bash로 그냥 켜져요. 그거밖에 없어요. 자, 그리고 저는 이거를 git init을 하겠습니다. 아, 똑같이 하시면 돼요. npm 프로젝트 하시던 때처럼 git add 한 다음에
네.
git commit으로 이렇게 해볼게요. 뭐라 할까? 최초 프로젝트 init이라 해볼까요? 프로젝트 init이라 할게요. 이거는 꼭 필요한 건 아니고 그냥 하시면 돼요. 이게 잘 안 보이나요? 키울 수가 없네. 잠깐만요. 일단 일단 할게요. 네. 아, 그냥 똑같아요. 여러분, 그 git add하고 commit하고 push하고 그냥 똑, 아, git add하고 commit밖에 안 했어요 지금.
그냥 터미널
얘를 좀 키울 수 있나 좀 보겠습니다. 얘를 어떻게 키우지?
터미널 어떻게 켜는지 보여주세요?
폰트
어, 이거 이거 누르고 화살표 네.
이건 이건가 봐.
누르면 대시 대시. 근데 저희는 이 대시 돼 있어요. 아마도 그럴걸요? 근데는 왜 안 돼요?
잘 보이시나요? 좀, 좀 키웠어요. 좀 키웠어요. 자, 뭐 했냐면 그냥 그냥 PowerShell 써도 돼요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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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t bash 쓰는 건 취향입니다. 아무튼 한 다음에 자, 새로 만들게요. 자, 여러분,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거 새로 git, git bash, 아니 그러니까 이 터미널에 그 설정을 하고 나면 플러스 버튼을 하고 나면 새로 하나 열려요. 이렇게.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git 그냥 다시 없애볼게요. 어떻게 없애냐면 git은 여기 저희가 만든 이 에스비비 프로젝트 있죠. 여기 들어가서 이 점 git 파일 있죠. 얘를 삭제하세요. 그럼 git 관련된 게 다 사라져요. 다시 해볼게요. 여기다 다시 해볼게요. git init 하면 다시 생기겠죠. 왜냐면 git, init, git 파일을 그냥 다 삭제했잖아요. 그 다음에 git add 점 그냥 이거 다 추가하겠다고요. 그리고 git commit, 그리고 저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뭐 프로젝트 생성이라고 하겠습니다. 네, 하면 commit도 다 됐죠? 그 다음에 원격 저장소를 좀 만들게요. github 닷컴 제 걸로 들어가서 저는 에스비비라는 게 있거든요. <coughs> 그래서 하나 새로 만들게요. new new라고 하면 하나 만들어져요. 이거 해도 되고 뭐 어떻게 만들어도 되고 여러분 맘대로 하세요. 이 페이지까지 오면 돼요. 그러면 저는 이런 게 안 돼 있으니까 빨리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그냥 에스비비라고 하세요. 저는 에스비비 뭐 lecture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Lecture 강의용으로 하나 만들게요.
언제나 너무 생각했어요?
그리고 뭐 헷갈리니까 이렇게 할게요. 에스비비 lecture, 아, 에스비비 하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오늘 날짜 넣을게요. 이공이이 공구 일구. 여러분은 안 넣으셔도 돼요. I 왜, 왜 제가 이거 넣냐면 여러분이 제 거 찾을 때 힘드니까 이렇게 해놓을게요. I 강의장에서 한 거 이렇게 해놓을게요. 네, 다 됐고 만들고 똑같이 하면 됩니다. 뭐 git은 그냥 다 똑같아요.
나 안 되는데?
사용법이. 뭐 Intelli Spring Boot라고 다르고 이런 거 없습니다.
아유.
그러면 git remote add origin 하면 되죠. Git remote add origin 하고 control V 하세요. 여기는. 그러면 아까 그 주소 추가하고, 아 git 잠깐만 잘못 말했다. Git <clears throat> 잠깐만 git add remote 어?
Git remote.
맞는데? Git remote add origin 맞지 않나요? 오타가 있나 본데? Git remote add origin 왜 안되냐? 어, 여러분 되시나요? 어, 저 됐어요. 저 됐어요. 자, 그 다음 git push origin master <clears throat> 하면 등록됐죠? 아까 그 페이지 가서 어디 갔어? 아, 그 페이지 가서 컨트롤 오, 에프 파이브, 아, 에프 파이브 눌러보면 이렇게 되죠. 네, 생성하고 git 등록까지 했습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좀 찍을게요. git, git의 원격 저장소에 등록.